네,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제이 회 충남 꿈드림 성장 축하 모임 그 후 결전의 날입니다. 여러분한테 약속한, 어, 경품 추첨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행운상입니다. 행운상은 총 세 점을 추첨할 예정이고요. 어, 우리, 우리에게 행운과 같이 나타나신, 어, 선생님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. 조소정쌤하고 김보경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. 자, 하나씩 뽑으면서 뽑은 문구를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행운상은
인사해야 되나?
이 상에 나가게 됩니다. 이 상을 총 세 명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뽑아주세요. 하나씩.
네, 뽑았습니다. 읽으면 되겠죠?
네, 읽어주세요. 크게 읽어주세요.
코로나십구와 함께한 활동 너무 뜻깊고 즐거웠습니다. 앞으로도 항상 화이팅!
자, 이렇게 적어주신 친구는 친구일지 아니면 또 부모님이실지 아니면 또 가족분인지 모르겠지만 꼭 꿈드림에 와주세요. 자, 다음.
자퇴하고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다, 잘 견뎌낸 내가 자랑스러워. 축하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한 개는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지만 가족들과 함께 있던 시간이 많아 행복했습니다. 모두 모두 힘내시고 이번 연도 고생 많았습니다. 라고 응원 메시지를 주셨습니다. 이거 적은 친구는 꿈드림에 오시면 됩니다. 상품을 수령할 수 있는 기한은 십일월 이십일까지입니다. 그 전까지 오셔서 수령하지 않는다면 다른 좋은 곳에 다시 쓰여지겠죠? 자, 그 다음 상 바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 상은 인상입니다. 여러분의 굳은 인상을 펴는데 아주 기이 쓰일 그럴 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인상은 총, 어, 네 점을 뽑을 텐데요. 우리 그 꿈드림에서 인상이 가장 좀 안 좋으신 분 네 분을 모-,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임세랑 선생님, 그리고 이유진 선생님, 그리고 이은지 선생님, 그리고 김윤혜 선생님 순서대로 나와주세요. 네, 하나씩 뽑아주십시오.
뽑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! 맛있는 걸 많이 사, 많이 준다. 먹을까요? <laughs> 자,
네, 살포시 얹어 놓겠습니다. 자, 그 다음.
자, 뽑았습니다. 알바하면서 번 돈으로는 체험하기 힘들, 힘든 것들을 지원받아 좋은 경험이 됐다.
네, 다음.
선생님들이 친절하게 설명 잘 해주셔서 합격할 수 있었어요. 라고 해주세요.
네, 다음 뽑겠습니다.
좋은 기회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더 즐겁게 활동하겠습니다.
여기 이름이 안 적혀 있는데 혹시 본인이 금요일날 적었는데 본인이 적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다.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. 여러분 상품을 수령하실 수 없고요. 본인의 문구를 정확하게 잘 기억해서 상품을 언제까지? 십일월 이십일까지 와주시면 되겠습니다.
이십 일까지
자, 그 다음 상은 면상입니다. 면상. 지금 인상을 펴 주시는 그런 상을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인상이 안 펴진 면상들이 있어요. 그 면상 세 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은지, 그리고 이유진, 그리고 김선혁. 예, 면상이 좋지 않아서 여러분의 면상에 잘 활용할 수 있는 물품으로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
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네. 다음 바로바로 뽑아주세요.
해보고 싶었던 다양한 체험들 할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.
꿈드림 나와서 모든 사람을 만나는 게 좋았습니다.
자, 빨리빨리 가겠습니다. 빨리빨리 진행하라고 하시는데요. 자, 다음은 육상입니다. 이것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 육상하듯이 집에 귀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육상은 어, 우리 어, 꿈드림에서 가장 운동신경이 좋을 것 같은 사람 두 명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김윤혜 선생님 그리고 이유진 선생님, 이렇게 두 명 모시겠습니다. 자, 빨리 나오세요.
이천이십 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내년에도 파이팅하는 꿈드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도시락 끼워주시고요. 네.
마치 학교 같은 분위기로 즐겁게 생활하고 많은 체험을 시켜주셔서 너무 즐거웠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자, 다음 상은 고상입니다. 여러분의 고구, 고귀한 어, 그 존재를 더욱더 빛내게 해줄 상품으로 두 점을 준비했는데요. 그러면 고상한 자태를 뽐내면서 어, 이제 시상을 하러 나오실 텐데요. 어, 이은지 쌤하고 저기 임세랑 선생님 두 분 모시겠습니다. 얼마나 고상하게 등장하는지 한번 박수로 모셔볼까요?
생각하지도 못했는데 검정고시 합격을 했다. I'm happy.
졸업까지 무사히! 축하드립니다.
짝짝짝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상이 퇴근, 퇴장해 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남은 상입니다. 이 상은 신상입니다. 지금까지 이런 시상품은 없었죠. 시상품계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키는 그런 상품들로 저희가 총 네 분한테 드릴 예정입니다. 특별히 우리 꿈드림에서 신상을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들 네 분으로 모실 텐데요. 자, 김선혁 선생님 신상 너무 좋아하시죠? 그리고 조소정 선생님, 아주 이분도 신상을 좋아하세요. 일단 두 분 먼저 뽑도록 하겠습니다.
꿈드림 와서 꿈빠 활동한 거 이번 연도 조심히 마무리. 축하합니다.
꿈드림 화이팅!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응원할게요.
자, 이분은 조금 특이하긴 해요. 신상을 좋아하시기도 할 것 같고요. 이분은 뭐 뜨거운 기름으로 이제 샤워하시는 그런 분이신데요. 자, 김보경 선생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꿈드림에서 꿈 드릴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. 다가올 이십일 년도 행복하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은 어, 이분 집에는 아주 새로운 물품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기 집을 되게 많이 자랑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신데요. 이유진 선생님 모시겠습니다.
꿈드림에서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로써 어, 이천이십 년 제이 회 성장 축하 모임 그 후 결전의 날 시상식을 모두 마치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, 시상품은 언제까지 가져간다고요? 십일월? 그렇죠. 십일월 이십일까지 꼭 상품을 수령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어, 우리 조만간에 또 꿈드림 교실에서 우리 꿈빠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